응.
오, 숭어 좋아. 난 안 잡고 싶지. 지가 때려. 고기 많이 잡고.
고기가 들어왔는가 보다.
어?
고기가 들어왔어.
아니, 지금 고기가 많이 들어왔는가 봐.
그러니까.
딴 데보다 왜 많이 들어오네.
많이 무네.
우리, 우리 지물이 고기 다 가는 게 어디였어? 드디어 우리 사장 한 마리. 드디어 삼만 원 보내.
그거 아니단디. <laughs>
아, 드디어 한 마리 오네.
아,
집 바지만 들어가면 우리.
딱 이십. 어. 입술에 살짝 걸렸네. 입술에 살짝 걸렸어.
드디어 한 마리 보내.
아, 딱 진짜 전형적인 감성 입질이다.
고기 들어왔는가 봐.
네, 고기 들어왔는가 봐. 입질한 거 보니. 아까는 표식 번데.
들어, 들어오면 땡기거든.
방금 전에 발.
들어왔다.
아, 들어왔어, 거기. 전갱이가 됐는지, 어, 여기 맞네. 감성.
그만그만 하나. 없다. 그거 크다요.
다 사이 나있어. 연결이 돼가지고. 왔어, 왔어, 왔어.
알았어, 알았어.
왔어, 왔어.
야. 근데, 큰데.
왔어, 왔어, 왔어.
찐다, 째. 숭어 아닌가, 뭐, 이거, 옆으로 째노. 숭어 같은데. 옆으로 째노.
아니다.
아, 맞네. 야, 야, 크다, 째 삼십.
왔어, 왔어.
응.
야, 빨리빨리 와.
응.
우리 다 또, 또 팅갑.
어?
응.
야, 제대로 당겼네.
이, 딱 이십오네. 입, 입술에 살 걸렸대. 그렇다.
사이즈가 돼. 아, 제대로 걷어보고.
여기, 여기 집어댔네. 집어대서 딱, 딱, 딱 채비만 들어가면 바로 물어보네.
아, 좋아, 좋아. 한 이십오 되겠는데. 한 이십오 되는데.
이십오, 그래도.
딱 이십오 돼. 이거 안 되겠지.
이십오, 나는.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십이 사이. 요거, 요거 딱 이십이거든. 안 돼.
아, 그러니까 한 뺑, 이 큰 뺑으로 이십이거든. 이, 이십이거든요. 방금 제가 이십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야, 아까 수십보다 조금 더 올렸더만. 여전히 때려.
아, 아니, 딱 그 자리에 딱 들어가면 들어가네. 두 번 다.
지금, 지금, 지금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어.
물 색깔 보니 그러네.
들어와 있어. 우리 안 가도, 우리 안 가도 수십만 딱 맞으면 지가 그래, 뭐. 와, 이제 밥, 밥 먹었으니 이제 조금 이따 해.
오늘 잡는 때랑 좀 신락해도 아시겠지?
아니, 그, 아니, 조금 신랑이도 막, 계기가 문다. 여전히 때려.
입질 심하네.
일 등인데.
다 입술 걸린다, 그래도, 지금.
아니, 그, 걸린 건 난 제대로 걸었어.
예, 두 번 다 입술, 나는. 없다.
이 계기 들어왔네, 들어왔어.
고기 들어왔어.
아, 터져버려, 터져버려, 터져버려. 터져버려.
야, 삼십 되네, 삼십.
터져버려, 터져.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니 목 아니다.
고기만, 고기만 보면 흔들어봐.
지금 전갱이가 안 나오니까 전갱이를 줬으면 저렇게까지는 안 할 건데.
지금 고기 들어와 있어.
거기 들어왔네. 저는 삼십짜리네.
응?
삼십 되겠어요.
지금 고기 들어와 있다. 아, 오늘 많이 나오는데.
진짜 너무 많이 나온다. 태풍전이라고.
우리, 우리 딱 맞는가 봐. 우리 지물이, 지물이 딱 맞아. 색깔도 뭐, 지, 지물이 딱 맞았지. 예전 때려 딱 나오네.
왔다, 왔다, 왔다. 뒤 좀 나와주세요.
이야, 예전 때려.
오늘 감시 많이 들어왔네.
예전시 때려. 예전시 때려.
아까 이십오 약간 넘는 것 같아. 축하드립니다.
예전시 때려.
아니, 뒤에 좀 계속. 내 미끼리 혹시 바늘에 걸리거든요. 방금 그래도 채가 또 꼬였대. 던지면서.
때려, 때려.
던지면서 또 꼬였어.
낚시는 쉬어요.
이제 시에서 이제 세 마리 연달아 잡으시네.
응? 쉬라고요?
예.
아, 이제 안 쉬, 못 쉬.
나보고 시작해놓고.
이제 쉬어야지. 이제 많이 잡았으니까 쉬어야지.
아이씨.
지금 지, 지 물만 가보면 때려주고.
왔다.
이거 많이 들어와 있다, 이제.
그 빠져본다.
에이, 이제 우리 사장님들 이제 거기, 저기 가보지.
야, 나 이제 사이즈가 좀 됐는데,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됐는데.
나대 같아서는 한 마리 잡고, 네! 나는 고기가 날 잡아본다.
아따, 한번, 뭔가 얇게 건든다. 미끌리면 나.
미지, 미지, 미지.
네, 그러니까. 내도 한번 딱 건드렸었거든.
너무 빨리, 너무 빨라.
음, 미끌리면 같은 애들.
제대로 갔는데.
네, 지금 바래. 미끌리, 미끌리.
오늘 우리 사장님 때문에 못 잡았어.
챔질 하는 순간 대, 낚싯대 그 왔다, 왔다, 왔다. 자, 많이 올라온다.
오늘 제대로 임자 만나버렸네. 오늘 제대로 만나버렸어요.
뭐고, 씨, 이게 다 올라오네, 씨.
이게.
어? 그거 올라요. 어? 응.
오, 숭어 좋아. 사이즈 배.
길이는 내가 훨씬 기네. <laughs>
우리 최고 것 같은데.
아, 자. 어, 제대로 왔대. 한 마리 왔대. 숭어는 뭐 길어. 와, 다 마리인데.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지금이 팔 간절히 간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감성돔이 총 한 이십 수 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없으니까 저기 가려고 그러는. 일단 애기들 주자.
또 다, 기분.
아?